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올 때 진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 날씨도 좋고 햇빛도 괜찮은데 수온이 너무 차가우면 어떡하나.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다람쥐, 응? 너무 차가워가지고 물에 못 들어갈 정도가 되면 어떡하나. 차가워. 이게 시간이 한 한두 시간만 지나면 이것도 물놀이 하기 힘들거든. 응?
텐트 치기 전에.
텐트 쳤냐고요? 어, 사교육, 사교육이 이래서 중요한 거야, 여러분. 어? 학교 다닐 때 수영을 못 배워가지고 내가 또 이제 수영 한번 가르쳐줬지. 그 참지를 못해, 사람이. 물만 보면 계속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오늘 여기도 원래 다른 곳 갈래다가 수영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인스타에서 봤는데 계곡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
근데 우리, 우리 오기 전에 다 나오셨나? 어, 근데 햇볕 딱 들어가니까 지금은 좀 약간 싸늘합니다. 이제, 이제는, 이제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예.
이제는 못 들어가.
어.
Did you pack the flashlight, the blanket, and the map? It's a real adventure, the trail you're looking at. I'm glad you came. For a while I thought you might be bailing. Is that the same yellow shirt you used to wear?
바꿔서 주네.
But a thousand years seem like almost no time now. This guitar right here, do you still remember how? I played for you, I was crappy, but you sang along and I thought you knew I could die to keep you near. We've got a fire in the tent. It's five thirty a m. Let's be the kids who left, get in trouble again. That star's got nothing on you. That one's brand new, still it's got nothing on you tonight.
I don't need to go over old and useless words. What you said, what I said, the bottom made it worse.
아, 타프 챙겨왔는데 나무 그늘이 너무 좋은 거야. 이 데크 양쪽에 완전히 다 나무 그늘이 있어가지고 타프를 치는 게 오히려 조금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잘한 것 같아.
그냥 괜찮지?
완전. 어.
그리고 요거랑 이 옆에 거까지가 이제 한 사이트입니다. 예. <laughs> 근데 다람쥐는 조금 불편하지?
왜?
테이블.
아, 어. <laughs> 완전 또 아이지티 그 몇 번 썼다고 요 그 있잖아요. 바스켓. 요런 거 막 넣어놓고 걸어놓고 했는 게 그게 없으니까 와, 생각보다 되게 불편하네. 또 그 몇 번 썼다고 또. 어.
다람쥐님 뭐 내가 저런, 저런 걸 아니까 내가 이제 과감하게 장비를 사고, 어? 거기 또 익숙해지면 여러분, 어? 여러분도 뭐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막 알았어요? 막 와이프 여자친구 눈치 보지 말란 말이에요. 그냥 사가지고 익숙하게 만들어버려. 응? 없으면 안 되게. 아, 아 이게 뭐
레모네이드 약간 하이볼 조금 넣은 것 같지, 그지?
핫하다 그래서 샀거든요. 아, 근데 어?
봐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영어도 배우고 있잖아.
핫! 뜨겁다.
어. 핫하다 그래서 샀는데 여러분 좀 사 먹지 말아요 이거. 내가 너무 구하기 어려워서 그래. 여러분 좀 사 먹지 마. 여러분 그냥 구할 수 있는 거 사 먹어. 알았어? 야, 음, 괜찮네.
괜찮지, 근데? 그지?
먹을만 하네.
어.
지금이 진짜 미친 듯이 더워지기 딱 그 전 단계. 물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딱 그 정도 날씨. 그제?
물에 아무나 못 들어갈 것 같아. 그지?
음.
아직은 좀 추워.
계곡에 몸 다 담근 사람은 이제 저희밖에 없었거든요. 계속 이렇게 쳐다보셔가지고 좀 부담됐습니다. 예. 지금 뭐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도 캠핑장 가셔가지고 어, 이 날씨에 계곡 들어가? 모른 척 하세요. 어? 열이 많을 수도 있잖아. 물 좋아할 수도 있죠. 모른 척 하세요. 어? 그분들 무안하지 않게. 알았죠?
진짜 수영하고 프리다이빙을 이제 배우니까 완전 뭐라 그래야 되지? 진짜 너무 즐거워요. 그 막 계곡 있는데 찾아가고 싶고, 아, 진짜 막 계속 막 생각나와. 가서 막 수영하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생각이 좀 나더라고 진짜. 지금 또 그거 뭐지? 뭐 배우지 나 지금?
몰라.
<laughs> 뭐지? 아, 크로스핏. 크로스핏도 지금 이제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이제 캠핑할 때 집 나를 때 조금 이제 쓸 수 있는 거고. 아, 근데 수영하고 프리다이빙 이런 거 꼭 하나 배워보세요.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진짜. 어.
근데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은 한 몇 번 안 해도 막 뭐 한두 달 돼도 막, 막 그러시나? 어? 저거 한 몇 년 해야지 막 이렇게, 어?
아, 너무 좋다.
음. 아, 달달하지?
응.
응? 달달한데 설탕은 없어. 설탕 없고 단백질이 들어있는 거야. 응?
아, 맛있다.
요즘에 유지태, 유지태 님이 광고하시는 제누 커피 믹스, 응? 단백질 커피.
근데 요즘에 요즘에 운동하니까요. 거의 뭐 이렇게 단백질 들어간 것만 보면은 되게 좋더라고, 그냥. 좀 섭취를 좀 많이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지?
근데 막 이렇게 비릿한 그런 맛도 없지, 커피가.
음. 그냥 달달해, 그냥.
응, 그제?
응. 요즘에 진짜 너무 저한텐 필요한 커피 같아요. 어. <laughs>
어, 이거 설탕 없이 어떻게 이렇게 달달하게 이런 맛이 나냐? 응? 신기하네, 이거.
어, 어, 너무 무섭다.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아니, 아, 뭐 저기 뭐야, 부르면은 <laughs> 껴도 안 붙어.
이렇게 해야지 밀어달라 소리 안 하죠, 여러분. 예. 그냥 씨, 어? 넘어지기 직전까지 그냥 그냥 후라닥 넘어갔으면 그것도 그것도 그림인데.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ve given. All this love and all this pain, you bring them from another world.
Another tear just burst from the side of her eye. And I know what you're saying, and I know it's a fucking
아시겠지만 여기 여기 왔다 간 지가 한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장박도 여기가 여기서 하고 일 년에 몇 번씩 오는 캠핑장이란 말이죠. 멘트가 말라가지고 <laughs> 멘트가 말라 여러분 막 멘트를 짜낼 수는 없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여러분 좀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갑작스럽게 이제 밤이 된 겁니다.
아니, 근데 원래 데크가 이렇게 컸나?
아, 이 정도 원래 컸어.
그래?
근데 다른 사이트도 한 그 이 정도 크기 돼.
어, 엄청 크네.
근데 우리 텐트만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여기, 여기 한, 한 팀 더 오셔도 되는데. 아, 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기 옆에 한 팀 더 받으셔도 되는데. 네?
나는 닭칼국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닭 한 마리.
아, 닭 한 마리?
어. 어디 이제 칼국수 넣어서 먹기도 해.
음,
자, 날개 먹자.
음.
어?
<laughs> 괜찮아.
왜?
아니, 그냥 <laughs> 살짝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서.
어? 닭 한 마리 처음 먹어보는 사람, 예? 보신 적 없으시죠? 오늘 또 이렇게 내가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 닭 한 마리 처음 먹어보는 사람. 예?
그래도 한갑 전에 먹어보니까.
아, 맛있다. 음.
음, <laughs> 죄송해요. 네.
음. 음.
아, 국물이나 먹어야 되겠다. 국물이 맛있네. 나는 이거보다 삼계탕이 더 맛있어.
음, 그래?
어, 근데 백숙은 또 제가 안 먹거든요. 근데 삼계탕은 또 좋아해. 그 있잖아요. 그 영계, 조그만 영계. 그거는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제가. 아내가. <laughs>
나도, 나도 막 그렇게 어리진 않는데. 음, 드세요, 다 드세요. 먹어보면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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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엔 그 되게 맛있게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오늘은 그냥 뭐 별 맛이 없네. 근데 이걸 내가 또 그 맛있는 척 하고 먹기는 좀, 좀 어렵거든요, 여러분. 그냥, 어, 솔직해야 되니까.
솔직해야 되는.
그냥 저녁 메뉴를 그냥 잘못 선택한 걸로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불, 저녁 분량 좀 짧을 수도 있습니다. 예. 칼국수를 좀 길게 뽑아봐? 아이, 그것도 안 돼. 칼국수가 맛있어봤자 얼마나 맛있겠어요, 여러분. 예?
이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칼국수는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지?
어.
육수에다가.
닭육수에다 이렇게 딱 한 거니까.
아니, 근데 진짜 도토리님이 웬만해서 맛없다 소리 안 하거든요. <laughs> 진짜? 진짜 맛이 없나 봐.
아, 오늘 물, 물놀이가 좀 약했나, 여러분? 어? 아, 근데 저거, 저거 그냥 계속 먹는 거는 좀 억지로 먹는 그런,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그렇게 되면은. 칼국수는 한번, 예, 칼국수는 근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감자. 나는 제가 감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구황작물을. 근데 이렇게 맛없는 감자 처음. 아, 죄송해요. <laughs> 이게. 아니, 솔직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냉동으로 왔어요, 다. 한번 조금만 먹어볼래?
음.
진짜?
또 봐봐.
어.
음.
그치?
아, 이건, 이건 좀 그렇다.
어.
음.
제가 진짜 감자는 진짜, 와, 엄청 잘 먹는데.
와, 이건 좀.
죄송해요. <laughs>
다음 주님은 저기 뭐야, 고구마 구워 먹어.
어.
저는 또 여기 구독자님이 그 돌, 돌문어 삶은 걸 좀 주셨거든요.
문어. 응.
난 그거 먹으면 될 것 같아. 응?
아, 난 배가 안 찬다. 큰일 났다.
음. 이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아까 구독자님이 직접 삶으셨다고 돌문어.
구독자님들 덕분에. <laughs>
구독자님 덕분에 또 저녁 한상 또 차립니다, 여러분. 예.
이것도 주셨어요, 구독자님이. 진짜 저희 영상 하나도 안 빼놓고 보셨나 봐요. 막 그 대사도 다 하셔, 막. 그치?
음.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아.
음.
완전 문어 또 초장 없으면 못 먹지.
아, 우리 잘 먹어요. <laughs> 음.
나는 내가 배가 불러서 이렇게 맛이 없나 이렇게 생각했거든.
맛있어?
들어가.
음.
음. 음. 궁금해.
음.
음.
사진도 맛있어.
음. 아, 아.
음.
아. 아, 아, 문어 잘 삶으셨네요, 진짜.
음.
응?
음. 팥이 안 달아. 맛있어.
나 팥 들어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음.
맥주 없지?
맥주는 없는 것 같아.
아, 하이볼 있구나. 하이볼, 하이볼.
하이볼이지, 하이볼. 어.
뒤집어, 뒤집어. 와, 씨. 오. 그냥 오징어 아니라 무늬 오징어. 하프, 하프 건조 무늬 오징어, 여러분. 어?
근데 이거 낚시에서 아마 잡으셨을 거야.
응, 맞아. 낚시로 잡으셨어.
어, 사장님이 낚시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먹어봤는데 예전에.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아니.
와. 아, 마셔, 다람쥐.
응.
와. 어. 음.
맛있지?
와.
진짜 맛있어.
음. 그냥 오징어랑은 확실히 다르구나.
응. 식감이?
음. 음. 다람쥐님,
네.
안 추워?
약간 좀 쌀랑한데 괜찮을 것 같아. 지금 구 도 되더라고, 구 도.
이웃분들이 주무시는지 안 주무시는지 모르겠는데 불이 다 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목소리를 좀 작게 낼 수밖에 없어.
너무 조용해.
어, 진짜 조용해.
응.
저녁 메뉴가 너무 아쉽다. 저녁 메뉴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촬영을 좀, 캠핑을 좀 잘 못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 아, 좀 아쉽다. 어찌됐든 저는 여기 오면 너무 좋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너무 좋았다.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죠. 안녕.
안녕, 여러분.
물놀이가 빡세. 자, 다람쥐. 음. 안녕.
Sunset, you could change your mind when you're intertwined with the water and the wind. As I grow older, well,
다람쥐님 어떤지 모르겠는데 전 좀 추웠습니다. 밤에 긴팔을 하나도 안 갖고 왔거든. 그냥 반팔에다가 여름 침낭이었는데 생각보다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깨어있는 시간이 좀 길었다, 길었다 그래야 되나? 텐트는, 텐트는 뭐 하나도 안 젖었습니다. 이, 이게 나무가 다 그 습도? 이슬 그걸 다 막아준 것 같아요. 근데 테이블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의자하고 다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햇볕에다 옮겨놨죠. 사이트에 그늘만 다 있다 그래서 그거 좋은 건 또 아니야. 그늘하고 햇볕하고 좀 적당히 좀 이제 믹스가 되면 좋죠. <clears throat> 안 추웠어, 다람쥐?
나 지금 여기 등골이 아파.
어?
등골이 너무 아파.
왜?
웅크리고 자가지고.
아, 너 추웠구나.
너무 추웠어, 진짜. 와. 침낭은 좀 두꺼운 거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삼계절.
어.
응. 어. 근데 어제 치킨 냄새 나지 않냐? 어? 아, 여기만 나가면은 치킨 튀기는 냄새가 이게 나. 근데 내가 뭐 잘못 맡고 있나? 아, 배우신 분들이네. 어? 아, 이거를 다람쥐님 이거를 하나를 다 하려고 그러더라고. 이게, 이게 열 장이 나오거든요. 네 장. 이 인분 하려면 한 백 밀리리터 정도 있어야 돼. 백?
백.
오케이.
응. 그럼 계란도 하나 해야 되나?
와, 잘라줄까?
어, 좀 잘라줘. 응.
제가 진짜 이런 거 좀 예쁘게 하고 싶은데 저는 이런 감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음부터는 라면이나 <laughs> 먹자.
아, 괜찮아, 잘했어.
괜찮아?
응.
좀 예쁜 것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어.
담진이 한 오 년만 젊었어도 진짜 이쁜. 아유. 아, 좋다 이거. 응? 아니, 어떻게 이게 아닌가, 내가 아닌가? 메론 먹고 나서 이렇게 먹어서 달달한가?
와, 나는 이렇게 해서 먹어도 맛있다. 얼음 넣고 해서 아이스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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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누 그 커피 믹스는 여러분 설탕 좀 부담되시거나 아니면 좀, 음? 단백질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좀 캠, 캠핑 갈 때 챙겨 나가시라고. 그리고 여러분만 드지 마시고 뭐 부모님도 좀 사다 드리고, 설탕이 없거든, 단백질이 있거든. 응? 지인분들한테 좀 이렇게 알려주시고 막 그러세요. 알았죠? 어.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
근데 진짜 요즘에 단백질 저는 섭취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냥 운동 많이 하니까. 근데 커피 이게 좀 부담 없이 먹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생각해보니까 이 보트를 못 탔더라고요. 요것도 와서 할 건 다 하고 가야지. 오,
I looked up from where I sat, wished I would've dressed up.
됐어?
Your first line won't forget. So is it true? No one's taking you yet.
저희 다 정리했습니다. 어, 어제 물놀이가 생각보다 조금 이르지 않을까 싶었는데 괜찮더라고요. 대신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안 된다. 오늘도 여차하면 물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람쥐님이 그 속옷이 준비가 안 됐네. 보트 정도로만 만족하도록 하고, 보트 마저 타고 텐트 정리하고 그러고 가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You still amaze me. Us lasting longer than them, standing stronger than
어이 차가워, 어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laughs> 엉덩이 다 젖었어. <laughs> 엉덩이 다 젖었어.
real as can be. You still amaze me. Now that we've come so far, they're going nuts about how happy we are. See the bond that we made. It all seems real now that I'm not afraid. And we really got them. Yeah, we sure did write it out. We have each other. That's what it's all about. I was no good, they said. You could do much better, but you gave them one little finger and the door shut. 'Cause I know we are real as can be. Although we stick to each other, we're free. We are free. We still dream of what we could be. You still amaze me. Us lasting longer than them, standing stronger than them. Let them think we are crazy. 'Cause I know we are real as can be. You still amaze me. You still amaze.